창살 없는 감옥인가 만날 수 없네. 그죠? 만날 길 없네. 노래 있죠? 목숨보다 더 귀한 사랑이란만 창살 없는 감옥인가 만날 길 없네. 왜 이리 그리운지 보고 싶은지 못 맺을 운명 속에 몸부림치는 정들은 내 가슴에 비만 내린다. <laughs> 창살 없는 감옥이죠? 이거는 또 우리가 강의 중에 털면은 또 뭐 저작권법 하니까 내가 부르는 건 괜찮잖아. 그 내가 불러본 거야. <laughs> 우리가 지구가 창살 없는 감옥이야. 이 별에서 다른 별로 이동이 안 돼요. 그래서 이 창살 없는 감옥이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버텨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은 창살 없는 감옥 졸업생들이야.